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수선 정리의 핵심 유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공간 도형에서 삼수선 정리는 중요한 정리죠. 오늘 삼수선 정리와 두 이면각이 이루는 각의 크기와 꼬인 위치에 있는 두 직선이 이루는 각 등에 대해서 오늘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기하에 프린트 있습니다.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삼수선 정리는 뭐냐? 이 P에서 평면 알파에 내린 수선의 발을 O라하고 이제 수선의 발을 내리고 그 다음에 O에서 이 직선 L에 수직되게 그으면 이 선도 직선 L의 수직이라는 게 첫 번째 삼수선 정리고, 두 번째 삼수선 정리는 P에서 O의 수선의 발을 내리고 P에서 이 직선 L의 수선을 그으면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한 이 직선도 이 직선 L의 수직이 된다는 게 두 번째 삼수선 정리고, 세 번째 삼수선 정리는 뭐냐면 P에서 이제 직선 L의 수선의 발을 내리고 L의 수직되게 이렇게 그었을 때, 이 직선이 이 직선에만 여기서 수직되게 그었는데, 이 직선에만 수직되게 그었는데 그게 이 평면에 수직이 된다는 게 세 번째 삼수선이죠. 일반적으로 평면에 있는 한 직선에 대해서만 얘가 수직이면 이게 이 평면에 대한 수직이란 말을 못하죠. 몇 개가 수직이야지 평면의 수직이란 말하죠. 이렇게 직선 두 개에 대해서 수직이고 수직이가 돼야지 이 직선이 평면의 수직이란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여기가 수직이고 여기가 수직이면 이 직선에만 수직되게 그었을 때 이 평면 전체에도 수직이 된다는 게 세 번째 삼수선 정리가 되겠죠. 특별히 중요한 것은 1번과 2번이에요. 2번, 3번은 뭐 문제에 그렇게 나올 거 없으니까 특별히 신경 쓸 거 없고, 일단 수선의 발 내리고 수직되게 그으면 이게 수직이다. 수선의 발 내리고 수직되게 그으면 수직이다. 이거 두 개 꼭 외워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삼수선 정리 대표 문제 길이죠. PA 길이 X를 구하라겠죠. X를 구하라겠는데, 여기가 4고 3이니까 수직되게 그으니까 삼수선 정리에서 어디가 수직이 돼요? 여기가 수직이 되겠죠. 피타고라스에서 3, 4, 5가 되겠죠. 여기 5가 되겠고, 피타고라스로 X 구하면 되죠. 11 더하기 25가 얼마죠? 11 더하기 25에다 루트 씌우니까 루트 36이니까 X는 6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게 삼수선 정리 대표 문제예요. 이렇게 직육면체가 있는데 이 DI 길이 구하라. 그러면 이제 바닥을 보면은 여기가 3cm죠. 여기가 3cm고, 여기가 4cm죠. 여기가 4cm고, 여기는 피타고라스 5가 되겠죠. 5가 되겠고, 근데 이제 삼수선 정리에서 이 뒤에서 바닥에 내린 수선의 발이 H죠. 그리고 여기서 이 직선에 수직되게 이렇게 그었으니까 삼수선 정리에서 누가 수직이 돼요? 얘가 수직이 되겠죠. 이게 수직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 꼭 외우셔야 돼요. 뭘 외우셔야 되냐면 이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가 수직이면 나머지 하나도 수직이 된다는 게 삼수선 정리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여기에 수직이면 이게 수직이 되거나, 아니면 이게 여기에 수직이면 이게 여기 수직되거나, 둘 중에 하나가 수직이면 나머지 하나도 수직이 된다는 게 삼수선이 되겠죠. 그럼 이제 바닥을 그릴게요. 바닥을 그리면은 여기가 3이고 4고 5가 되는데 여기다 이렇게 수직되게 그었죠. 이게 직각이고. 그러면 이 길이 어떻게 구해요? 넓이 때문에 이거 곱하기 이거나 이거 곱하기 이거나 같죠. 넓이 때문에, 이 삼각형 넓이 때문에. 그래서 5분의 곱하면 12이고 12랑 5 곱하기 이거랑 같으니까 이게 5분의 12가 되겠죠. 그래서 이 길이가 5분의 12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 길이는 얼마? 이 길이는 2가 된다겠죠. 2가 되니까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이 길이 나올 수 있겠죠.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은 2의 제곱이 4가 되겠고 요거의 제곱이 25분의 144가 되겠고 여기다 루트 씌운 게 이게 답이 되겠죠. 이거 답이 되겠고 계산하면 루트 25분의 100에다 144하면 244가 되겠고 25는 얼마로 나오죠? 5로 나오겠고 이거 4로 나누면 61이죠. 그래서 4가 2로 나오니까 2루트 61이 답이 되겠죠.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꼬인 위치에 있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은 그러니까 꼬인 위치에 있으니까 두 직선이 만나요, 안 만나요? 안 만나죠. 안 만나는데 평행 이동 시켜가지고 만나게 할 수 있죠. 그래서 두 직선을 만나게 한 다음에 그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꼬인 위치에 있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라 해요. 평행 이동하면 각이 안 변하죠. 각이 안 변하니까 어떻게 평행 이동시켜도 상관없죠. 그래서 이거 꼭 외우셔야 될 게 정사면체에서 요놈과 요놈이 이루는 각은 몇 도죠? 이거는 90도죠. 이거 왜 90도가 되죠? 여기 이제 이게 중점을 잡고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하면 이게 이 정삼각형이 높이니까 얘가 수직이고 이것도 정삼각형이 높이니까 이 수직이 되고, 그러면 이 평면 자체에 얘가 수직이 되죠. 평면 자체에 얘가 수직이 되니까 이거는 이 평면에 있는 아무 직선과 다 수직이 되니까 특별히 얘랑도 수직이 되겠죠. 그래서 90도가 답이 되겠고, 요거는 이제 금방 알 수 있겠죠. 요거 여기까지 연결하면 정삼각형이 되죠. 한 변의 길이 1이라면 얘가 루트 2, 루트 2, 루트 2가 되니까 정삼각형이 되니까 이 낀가 60도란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가 60도가 되겠고, 정육면체는 얘랑 얘가 이루는 각, 이거 대각선과 이거 윗면의 대각선과 전체의 대각선이 이루는 각은 이거는 90도에. 왜 90도냐면 이 평면을 생각해 보면, 이 색칠한 평면을 생각해 보면은 이 평면에 얘가 수직이죠. 이 직선에도 얘가 수직이고 이 직선에도 얘가 수직이니까 이 평면에 얘가 수직이 되니까 이 녀석은 이 평면에 있는 아무 녀석과 다 수직이 되니까 특별히 얘는 얘랑도 수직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90도가 답이 되겠죠. 3번 문제, 이 문제 있죠. 이 90도, 60도, 90도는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외우시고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삼수선 정리의 대표 문제죠. 이 두 평면이 이제 수직이에요. 두 평면이 이제 90도로 딱 서 있는데 이 교선 L에 대해서 60도 각으로 있고 45도 각으로 있는데 이 M과 N이 이루는 각을 세타라 했을 때 이 각이 세타가 되는 거죠. 이 각이 세타가 했을 때 코사인 세타 구하라는 거죠. 그래서 좀 너무 짧으니까 이렇게 연장할게요. 이렇게 연장하고 이 점에서 이제 L의 수선의 발을 내리고, 그러면 이 바닥, 이 평면에 이 두 평면의 수직이니까 이게 바닥 평면에 내리는 수선의 발이라 해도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요. 그러면 삼수선 정리에 의해서 어디도 수직이 되죠. 삼수선 정리에서 얘도 수직이 되겠죠. 그래서 얘가 45도니까 1대 1대 루트니까 그냥 편의상 여기를 1로 놓고 여기를 1로 놓고 여기를 루트 2로 놓을게요. 그 다음에 60도니까 2대 1대 루트 3이니까 얘가 루트 2니까 얘가 2 루트 2가 되겠죠. 2 루트 2가 되겠고 루트 3배니까 루트 6이 되겠죠. 루트 6이 되겠고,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코사인 이거 구하라 했죠. 코사인 이거 구하라 했으니까 이건 피타고라스로 얼마죠? 얘가 1이고 루트 6이니까 피타고라스에서 루트 7이 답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코사인 법칙 쓰면은 코사인 세타 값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 코사인 법칙 써가지고 이 코사인 세타 구할게요. 얘가 7이니까 루트 7의 제곱은 1의 제곱 더하기 2 루트 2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1 곱하기 2 루트 2 코사인 세타가 되겠고, 얘가 7이 되고 1 더하기 8 더하기 마이너스 4 루트 2 코사인 세타가 되겠고, 4 루트 2 코사인 세타가 2가 되고 코사인 세타가 2 루트 2분의 1이 되는데 유리화하면 얼마가 답이죠? 4분의 루트 2가 답이었던 것이었던 것이죠. 자, 그 다음에 한 직선에서 만나는 평면 알파 베타가 이루는 각은 교선상의 한 점 P를 지나고 교선의 수직이고 알파에 놓인 직선과 베타에 놓인 직선이 이루는 각이다. 그러니까 뭐 이제 그림으로 설명이 이거죠. 이렇게 이 평면과 이 평면이 이루는 각을 크기를 구하라고 했는데 교선의 그러니까 이각 세타를 말하죠. 이각 세타는 어떻게 구하냐면 여기 교선의 한 점 아무 잡아가지고 이 평면에 놓이게 이 점 지나고 수직되게 이렇게 긋고 이 점 지나고 이 아래 평면에 놓이고 이렇게 그었을 때 두 이 직선이 이루는 각 여기를 세타로 정의한다. 뭐 그런 얘기죠. 자, 그러면은 이 정사면체에서 M이 중점일 때 이 평면과 바닥 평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라겠어요. 그러면 이 중점 M을 잡아. 여기 중점을 잡으면 이렇게 연결하고 그럼 얘가 수직이 되죠. 그 다음에 이 중점 잡으니까 요것도 여기가 수직이 되죠. 그래서 두 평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이 두 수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세타로 놓고 여기를 세타로 놓으면은 여기가 세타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직선과 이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 구하면 되겠죠. 편의상 한 변의 길이를 2cm로 놓을게요. 한 변의 길이를 편의상 2cm로 놓으면은 여기는 정삼각형의 높이니까 얼마죠? 2대 1대 루트 3이니까 이거 루트 3이 되겠죠. 루트 3이 되겠고, 어이구 잘 안 보이네요. 죄송합니다. 자, 여기 파란색으로 다시 써볼까요? 이 길이가 루트 3이 되겠고 여기는 2의 절반이니까 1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직선은 이 직선과 이 직선 둘 다 수직이란 거 알고 있죠. 그래서 이 직선과 이 직선이 이루는 거리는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 구하면 되죠. 그래서 여기가 수직이 되겠죠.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이게 루트 3이고 1이니까 여기는 얼마가 돼요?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루트 2가 되겠죠. 루트 2가 되겠고, 그럼 코사인 세타는 루트 3분의 루트 2가 답이 되겠고, 유리하면 3분의 루트 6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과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앞으로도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 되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가 동행하시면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승리하시는 대학을 이루시는 여러분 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꼭 그러한 존재입니다. 자화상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